두 번째 드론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역사를 품고 문화를 꽃피우는 진주. 진주의 역사와 정체성을 생생하게 담아낸 차별화된 이야기가 지금 하늘 상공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멋진 미래로 도약하는 명품 도시 진주시의 비전 웅장하게 그려낼 텐데요. 작품 작품마다 여러분 큰 환호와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진주성 정문입니다. 공북문의 윤곽이 불빛 속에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오래도록 지켜온 진주성의 역사와 위엄, 저 하늘 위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공북문은 17세기 이후에 그려진 진주성도와 진주지도의 북쪽으로 나 있는 문이 되겠습니다. 진주성의 실질적인 정문이라고 할 수 있죠. 빛의 성곽, 진주성 정문, 공북문 함께 보셨습니다. 이어서 펼쳐질 드론의 작품, 공북문을 지나면 여러분 볼 수 있는 동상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기개가 하늘 위에 떠올랐습니다. 수호자의 정신이 오늘 밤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진주성 전투를 승리로 이끈 김시민 장군, 임진왜란 최초의 육전 승리이자 전략적으로 가장 중요한 영호남 연결 교두보를 지킨 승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충무공 김시민 장군의 기개, 여러분 느껴지신다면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영웅의 조상 충무공 김시민 장군에 이어서 이번에 펼쳐질 작품 기대가 되실 텐데요. 진주의 역사와 정체성을 담은 하늘을 향해 쏘아올린 천자총통의 빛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과거의 전쟁을 넘어서 오늘의 희망으로 이어지는 순간이 되겠습니다. 이 총통은 우리나라 화포 중에 가장 큰 화기가 되겠습니다. 그 명문이 남아있는 가제된 것으로 국방과학기술 문화유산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수호의 빛 천자총통 함께 하셨고요.
다음으로 펼쳐질 작품. 현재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궁중무용 중에서 그 역사가 가장 오래된 진주 검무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숭고한 덕과 정취가 춤으로 환하게 피어나고 있는데요. 진주의 기억이 빛으로 되살아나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진주 검무는 궁중에서 연희하던 검무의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서 그 가치가 높다고 하겠습니다. 진주에 피어나는 검무, 아름다운 검무의 모습 확인하셨고요. 이어서 또 많은 드론들이 흩어져서 다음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월아산 숲속의 진주입니다. 지난 2018년에 개장한 이후에 누적 방문객 150만 명을 돌파하는 쉼과 치유의 명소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월아산 숲속의 진주, 월아산의 푸르른 자연이 단풍으로 곱게 물든 모습, 계절의 변화가 느껴지시죠? 월아산 숲속의 진주에 이어서 이번에 펼쳐질 작품은요. 옛 진주역이 등장을 합니다. 옛 진주역은 2012년 폐역사로 방치가 되다가 철도부지 재생 프로젝트로 재탄생했습니다. 시민들이 모여드는 새로운 휴식과 문화 향유의 장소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2024년 대한민국 공간문화대상 대통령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100년의 역사를 품고 있는 옛 진주역 1호 광장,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공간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공간이죠. 역시 많은 드론들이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다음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2030년 개통을 목표로 한 고속철도의 미래가 그려집니다. 빛의 궤적이 시간과 공간을 잇고 진주의 꿈은 KTX처럼 빠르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경남 철도 교통망이 더욱더 촘촘해질 텐데요. 지역 발전에도 큰 역할을 하길 바랍니다. 2030년을 개통 목표로 하고 있는 고속철도의 미래, 여러분 함께 하셨고요. 다음으로 펼쳐질 우리 드론의 작품, 하늘의 별처럼 반짝이고 있는 이 드론, 이번에는 어떤 모습을 드러낼까요? 하늘에 유등으로 별자리가 그려지고 있는 모습이십니다. 어떤 별자리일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하모였습니다. 하모가 별자리 빛을 받아들이고 축제의 중심이 됩니다. 우리 모두의 상징과도 같은 순간이죠. 전국 1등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진주시의 마스코트 하모 여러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너무나 귀여운 진주시의 자랑, 진주의 마스코트 하모 함께 하셨고요. 이번에는 어떤 희망의 모습을 보일까요? 네, 지난달 망진산 봉수대가 원래 자리에 복원이 됐습니다. 망진산 봉수대 위에서 하모가 손을 흔들고 있네요. 이 손짓은 환영의 메시지가 되고 관객 여러분께 열려있는 초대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환호로 하모에게 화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망진산 봉수대는요, 중요한 군사 통신시설이었습니다. 역사적, 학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유적이 되겠죠. 원래 자리에 복원이 된 봉수대와 또 하모의 모습 함께 하셨습니다. 이번에 펼쳐질 모습, 하늘 가득 빛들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 빛들이 흩어지며 Welcome to 진주라고 표출이 되어 있습니다. 진주에 대한 환영의 메시지와 함께 오늘 밤의 빛은 새로운 시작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이 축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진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2025 진주 남강 유등축제 19일까지 펼쳐질 이 축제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드론 라이트쇼는요, 10월 18일 토요일 저녁 8시 이 장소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다음 드론 라이트쇼 10월 18일 토요일 저녁 8시 이 장소에서 펼쳐지고요. 자연과 함께 세계로 뻗어가는 진주라는 주제로 선보일 예정이니까요. 10월 18일에도 여러분 많이 찾아주시고 드론 라이트쇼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0월 10일 토요일 8시에는 불꽃 노래가 펼쳐지니까요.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Welcome to 진주 우리 드론 라이트쇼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환호와 박수 보내주시면